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서 그 사십 분 거리에 있는 시화 나래 휴게소로 출발합니다. 시화 나래 휴게소 검색해 보니까 무료 차박이고 캠핑하기 좋은 곳이다, 주변 환경이 좋다 해서 저희들이 이곳으로 어, 장모님 그 걷기 운동 좀 할 겸 해서 왔습니다. 그 이곳에는 차가 무료 차박지고 캠핑카도 많이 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먼저 그 수산시장에 가서 그 무엇입니까, 물회 그 한 그릇씩 하고 회덮밥도 한 그릇씩 했습니다. 자, 기운을 내 가지고 일단 저 휠체어에 타고 걷기 운동하기 좋은 장소로 이동합니다. 이제 장모님이 건강이 한 며칠 걸어봤다고 좋아지셨는지 막 손도 흔들고 막 이럽니다. 자, 여기서 장인어른께서 사진 촬영을, 기념사진 촬영을 한번 하고 싶다고 해서 기념사진 촬영하려고 잠시 쉽니다. 기념 촬영하고 그 바로 옆에 바닷가 내리다 보니까 갈매기들이 저희들을 반겨주네요. 아따, 갈매기들이 어, 열을 써서 저희들을 정말 반갑게 맞이해 주네요. 저는 이제 이곳에서 장모님 걷기 운동 집사람하고 부축해서 저 걷기 운동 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, 삼 일 전에 걸었을 때와 지금 걷는 모습이 확연히 다릅니다. 아, 이렇게 걸으면 뭐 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만 연습하면 자력으로 일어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력으로 걷기까지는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 있어야 될 것 같고, 일어서는 것만 해도 됩니까? 삼 년 동안 병원에 입원해가 있다가 나온 지 이제 뭐 한 자 십몇 며칠밖에 안 됐는데 집에서 계속 누워만 계시다가 큰 사고 왔다고 한번 같이 용기 내서 나와서 이래 움직여 보니까 많이 좋아졌네요. 보는 사람이 놀랄 지경입니다.
저와 집사람은 오늘 이곳에 온 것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제 모시다 주고 저희들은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장인 장모님은 옆 곁에 처남과 처남댁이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은 같이 계시는 분들이 잘 알아서 하시리라 믿고, 저희는 차로 이제 모시다 주고 경부고속도로 타고 금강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금강휴게소에는 뒤에 배경이 너무 좋고 그 맛집이 도리뱅뱅이 맛있다고 했어. 또 도리뱅뱅을 한 그릇 하고 그래 저 부산으로 가려고 합니다. 저희들은 캠핑카 차에서 잠만 자지 음식은 거의 잘 안 해 먹습니다. 막 그, 그 곳에 가서 맛집에 가서 막 사 먹고 맙니다. 그래야 여자들이 좋아하지. 그 집사람 보고 뭐 밥해라 하고 하면 따라다니겠습니까? 저는 어쨌든 간에 주변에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아, 잠만 캠핑카에서 자는 것도 얼마나 행복이겠습니까? 오늘 금강휴게소에서 하룻밤을 자고 내일 아침에 칠곡 휴게소까지 가서 칠곡 휴게소에서 또 잠시 쉬었다가 바로 포항으로 넘어갈 겁니다. 지금 칠곡 휴게소에 도착했네요. 칠곡 휴게소에 오니까 빗방울이 짜바작짜바작 졌습니다. 비를 조금 맞고 저희들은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포항의 죽도시장 옆에 그 물회 잘하는 집이 딱 해서 가는 짐에 그곳에 들렸다가 한 그릇 하고 저희들이 생활 근거지인 부산으로 출발합니다. 오늘도 방문하신 모든 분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